학교에서 따돌림 당한 것이랑 회사 다녔을 때 차별을 많이 받은 기억이 더 많이 나, 가요.
만졌어요. 얜 버려야 돼요. 왜? 장애인인 내가 만졌기 때문에. 그게 좀 약간 상처였고, 뭐 가방에다가 우유 부어가지고 가방 다 젖어버리고, 골목길에 데리고 가서 패가지고.
애들한테 맞고 이렇게 해가지고 입원한 경우도 있었고 되게 차별이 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말하는 게 삼 초 느리는데 말을 좀 안 기다려줄 때 그게 좀 약간 속상한 점이 있어요.
자폐성 장애인들은 그러니까 대인관계를 무서워한다든지 사람들 그 얼굴도 못 쳐다볼 때가 있어요. 잘 알고 있고 낯익은 사람은 그래서 그래도 소통이 잘 되는데 낯선 사람은 어 소통도 불가능하고 그 대인관계 교섭 그런 교섭을 좀 기피하는 그런 유형인 것 같아요.
피플퍼스트는 고베 피플퍼스트 때부터 알았습니다. 좀 약간 당사자들의 결집력과 포용력하고 단결력이 마음에 들었어요. 네. 그 사람들 리더십들이 좀 배울만 하더라고요.
피플퍼스트를 통해서 처음 접하면서 동료들도 많이 늘리고 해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사람 만나고 하는 거, 음, 예전에는 별로 없었죠. 제가 학교 다녔을 때는 더더욱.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이야기한다고 하면 이제 뭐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뭐 말을 좀 더 쉽게 말하게 되고, 제가 뭐 밖에 있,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맨날 어려운 말하고 제가 이야기하면 뭐 쟤 또 이야기하네 하고 그냥 무시하는 경우가 좀 많았는데, 솔직히 친구들하고 이야기할 때마다 항상 그래도 이야기를 들어주려고 하고 맨날 의견을 이야기해 주라고 옆에서 모르는 거 있으면 맨날 도와주라고 하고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그 전에는 제가 자기 주장 같은 걸 사실 잘 안 했어요. 그냥 마이크를 들고 자기 목소리를 내고 하고자 하는 의지가 너무 많고 뭐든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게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피플퍼스트를 하면서 영향 많이 받았고.
기분이 엄청 좋아. 나, 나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어서 좋고, 음, 그리고 나도 할 수 있는 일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회사에 다녔을 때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그냥 겨우 포장밖에 일을 안 했어요.
활동하는 게 좋고 또 집회 나가는 게 나는 그, 그런 게
발달장애인의 권리는 발달장애인이 나는 이런 것을 하고 싶다. 예를 들면은 결혼을 하고 싶다든지 나만의 집을 만드는 것이라든지 어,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런 거예요.
하지만 집에 있는 발달 장애인이건 집에 있는 발달 장애인이든 하고 싶은 하는 권리를 많이 뺏기는 것 같아요.
권리는 있는데 권리가 없는 친구들이 더 많을 거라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 권리를 다 밟아버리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기도 해요.
발달장애인도 일할 수 있을, 있을 것 같, 해달라고.
발달 장애인들의 권리는 우리의 주체성을, 나 자신을 그 사람들한테 아예 당당하게 외친다. 나는 발달 장애인으로서 발, 그 뭐든지 세상의 주인이 되고 싶다.
못하게 한다면은 시위를 좀 벌여야 하지 않을까요? 권리를 존중해달라라는 식으로. 발달장애인도 똑같은 사람이다. 하고 싶은 거 하게 해달라. 뭐 그런 거 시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피플퍼스트에 오면 내가 혼자 아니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내가 하고 싶었던 말, 평상시에 못했던 말들을 마이크를 들고 사회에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친한 친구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좋을 거예요. <laughs>